계속해서 바울 사도의 로마서 말씀을 한 주 한 주 강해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강해하면서 하나님의 진노와 인간의 죄, 이런 무거운 주제를 계속 다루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흥겹고 가벼운 노래를 듣는 것으로 설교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 노래는 대한민국 법무부에서 제작하고 많은 국민이 알고 또 알려지게 유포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법은 어렵지 않아요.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 법은 어렵지 않아요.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 살기 좋은 세상은 법이 살아있는 세상, 우리 모두 법 아래서 자유로울 수 있어 행복한 이 세상은 법이 지켜지는 세상, 모든 것을 지켜도 불편지는 기본 세워지는 기름 좋은 세상, 기본 지켜지는 기름 좋은 세상, 자 이제 시작해요. 기름 좋은 기본, 우리 모두 법 지켜줘요. 기름 좋은
기본. 예, 노래가 얼마나 흥겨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는 어, 또한 법무부가 운영하는 모든 대한민국 교도소 안에서 아침, 저녁, 점호 때마다 또 매 끼니 식사 때마다 수없이 반복해서 들려주는 곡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 목사님 저 그 노래 정말 어디서 많이 <laughs> 들어봤는데요. 아, 거기 어디였더라? 아, 이러면 곤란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물론 거기 계셨던 건 아니시겠죠. 예. 이 노래는 얼마 전 드라마 슬기로운 감방생활에서도 배경음악으로 수없이 많이 반복 사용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이 흥겨운 노래의 주제는 한마디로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법을 지키면 그 법은 도리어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를 지켜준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감옥에서 이 노래를 수없이 듣고 있는 그 수감자들, 그 범죄자들은 법을 몰라서 거기에 있는 것일까요? 아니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요, 오히려 밖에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는 사람보다 훨씬 법을 더 많이 압니다. 그 법을 잘 알다 못해서 심지어 어떻게 하면 그 법망을 교묘히 빠져나갈 수 있는지까지 알아요. 그 교도소에 들어앉아서 저기 저 아저씨는 형법 몇 조 몇 항으로 죄목이 뭐고 몇 년 받았는지, 저 젊은 사람은 죄목이 뭐고 몇 년형을 받았는지 줄줄이 다 깹니다. 감옥에 신입 죄수가 들어오면 옆에 앉혀놓고 쭉 읊어가며 가르치기도 합니다. 박사예요, 박사. 그 법을 알고 지키고 그 법의 정신을 실현하는 사람은 그 법의 보호를 받게 되고 그 법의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 법을 알고 있으면서도 지키지 않으면 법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 법의 심판을 받게 될 때 내가 그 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법을 어겨서 재판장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있는 사람이 나 법대 교수요, 나 로스쿨에 이 과목 가르치는 선생이요, 여러분 이러면 감옥 안 갑니까? 그것이 그 사람의 면책 사유가 되겠습니까? 오히려 법대 로스쿨 교수라는 것이 얼마나 부끄럽고 수치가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이 꼭 그렇게 지금 행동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가르치면서 하나님 앞에 있는 인간의 운명이 어떠한지를 가장 먼저 알려주었습니다. 모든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내려진다고 했습니다. 거기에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아무런 차별이, 차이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겉으로 드러난 외모로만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고, 또한 하나님은 사람들의 겉으로 드러난 행동뿐만 아니라 숨겨진 은밀한 것까지도 심판하시고 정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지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자기들 유대인이 똑같다, 아무런 차이가 없다라는 바울의 이 가르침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이 바울에게 외쳤던 말이 우리에겐 율법이 있다. 우리에겐 율법이 있다. 우리가 어떻게 저 무도한, 저 무법한 이방인들과 똑같다고 할 수 있느냐? 우리는 다르다. 똑같다고, 똑같다고 하는 건 말도 안 되고 우리는 분명히 다르다. 하나님은 특별히 우리에게, 우리 유대인들에게 당신의 그 거룩한 율법을 주셨고 우리는 대대로 이 율법을 의지하여 이 율법과 함께 살아온 사람들이다.
우리는 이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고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분별하고 선한 것과 악한 것을 분간할 줄 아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저 율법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도 모르는 저 어둠 속에 있는 이방인들과 비교하자면 우리는 어두움의 빛이요 저 어리석은 자들을 가르치는 진리의 선생들이다. 우리는 처음부터 이렇게 저들과 다른 하나님의 선택된 선민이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노라느니 심판하신다는 이런 건 가당치도 않다. 우리는 예외다. 이렇게 주장하지요. 하나님의 말씀과 선과 그분의 의에 대한 지식에 있어서 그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또 계속 가르치는 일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빠지는 위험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그 지식으로 계속 가르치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가르치고 있는 그 내용대로 자기가 살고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내가 이런 내용을 계속 가르치고 있다는 것과 내가 그 내용대로 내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 전혀 별개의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하나로 착각하는 것이지요. 위선입니다. 이 위선에 가장 많이 노출되고 빠지는 사람들이 앞에 서 있는 목사입니다. <laughs> 맨날 좋은 것들로만 말하고 가르치는 목사, 교사, 또 앞에서 가르치고 인도하는 사람들, 항상 이런 위험에 가장 많이 노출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서 가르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주고 불쌍하게 보아주어야 합니다. 저렇게 가르치는 것을 과연 다 감당할 수 있을까? 본인의 삶으로도 살 수 있을까? 여러분 정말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역할을 은혜 가운데 계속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위선의 위험에 빠진 사람들에게 오늘 이렇게 그 정곡을 찌릅니다. 이십일 절이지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왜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잘 가르치면서 당신 자신은 가르치지 않는 것이요? 그렇게 자기 자신은 예외로 하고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그 진리를 가르치지 않을 때 심지어 그 사람은 어디에까지 나아가느냐? 남에게 하면 안 된다, 하지 마시오라고 가르치는 그것을 정작 자신은 행하면서 살아갑니다. 이십일 절 이하이죠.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기독교 가장 빛나는 고전 중에 참된 목자라는 The Reformed Pastor라는 책의 저자인 리차드 백스터는 이런 두려운 말을 그 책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살면 지옥 갑니다 라고 수없이 가르치고서는 정작 자신은 그렇게 살아서 지옥 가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다는 것입니다. 예, 가르칠 때는 이렇게 살면 지옥 갑니다 라고 가르쳐요. 근데 정작 본인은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리를 가르치고 정작 본인은 지옥에 가는 사람, 이런 사람이 많다고 하죠. 왜 그렇게 되고 마는 것일까요? 도둑질하지 말라 가르치는 그 자기의 마음 속에도 똑같이 탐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간음하지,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자기 마음 속에도 똑같이 음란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우상을 그렇게 가증히 여기면서도 정작 자기 마음 속에서는 하나님보다 자기 계획, 자기 욕망이 우상이 되어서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가르치는 그 자신도 정작 자기가 가르치는 다른 죄인들과 본질상 그 속사람은 아무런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이들이 빠진 위선의 처참한 결과는 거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들은 결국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하나님을 모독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다, 자기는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렇게 자부하는 사람들의 삶을 면면히 지켜보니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도 똑같이 이기적이고 그들도 편파적이고 그들도 탐욕이 있고 심지어 위선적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람들을 곰곰이 지켜보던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나는 하나님이 누군지는 모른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저 사람들의 삶을 보니 그 하나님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저급하고 편파적이고 말도 안 되는 신인지 내가 안 봐도 훤히 알겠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다. 우리는 율법과 함께 살아왔다. 그러므로 다르다라고 주장하는 이 유대인들을 향하여 실상 정말 다르냐? 무엇이 다르냐? 오히려 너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 가운데 모욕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고 그들의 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바울과의 논쟁에서 여기까지 내몰린 유대인들이 그래도 우리는 다르다, 이것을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내민 히든 카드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최후의 방어선이죠. 우리에겐 할례가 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보다 훨씬 더 먼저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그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언약의 증표, 그 상징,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 받은 자임을 할례를 통하여 확증해 주셨다. 창세기 십칠 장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그들은 바울을 향하여서 그래, 바울 당신이 주장하는 것이 다 맞다 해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그렇게 취약하고 그렇게 다른 이방인들과 큰 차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요 저들과는 다른 백성인 것은 변함이 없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율법이 있기도 전에, 즉 율법을 지키느냐 마느냐 따지기도 전에 이미 우리는 할례로 확증된 하나님의 선민이기 때문이다. 그들을 향하여 바울은 이렇게 단언합니다. 이십오 절이죠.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할례 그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몸에 살 일부를 떼어내는 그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그 자체만 놓고 보자면 과일 깎다가 손 조금 벤 것과 시골에서 농사일 낯질하다가 어디를 벤 것과 너희 살 일부를 뗀 것이 그 자체만 놓고 보면 뭐가 다르겠느냐. 살을 일부 잘라내는 그 할례가 너희가 진정으로 그 의미를 가지려고 한다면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았을 때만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다. 너희가 율법을 따라 하나님의 거룩에 걸맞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그 어떤 것도 보장해주지 않는다. 그것이 너희의 구원을 증거해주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 그랬지요. 할례는 몸이 아니라 마음에 해야 한다고. 실상 이것은 바울이 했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 율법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몸의 할례를 행한 것이 전부가 아니다. 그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다. 그 할례가 진정 언약 백성의 상징이 되려면 그 할례는 실상 너희 마음에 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율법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지도 않으면서도 할례 그 자체만을 붙들고 이 할례가 우리에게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주장은 마치 결혼 반지를 끼고 다른 사람을 만나 불륜을 저지르면서도 나에게 이 결혼 반지가 의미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결혼 반지 그 자체는 그야말로 소중하고 아름답고 귀한 것이지요. 거기에는 서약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어떨 때만 그 결혼 반지가 의미가 있어요? 그 서약대로 남편과 아내가 각각 서로에게 충실한 삶을 살고 있을 때에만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반지 끼고 불륜남, 불륜녀 만나러 다니면 이 반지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반지가 자랑이 되겠습니까? 오히려 이 반지가 말할 수 없는 수치가 아니겠습니까? 부끄러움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엉망으로 살지만, 나는 하나님의 율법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죄를 먹고 마시는 삶을 살지만 그래도 나는 할례를 받은 백성이다. 불륜의 현장에서 자신의 결혼 반지를 내놓고 이 결혼 반지가 귀하다라고 말하는 사람과 뭐가 다르냐는 것이죠. 할례 그 자체가 유대인들에게 그 어떤 것도 보장해 주지 못하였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 우리가 받은 세례나 우리가 받은 직분도 그 자체가 우리에게 무언가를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물로 세례를 받는 것, 그 세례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모릅니다. 주님도 그 세례를 받으라고 우리에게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세례가 어떨 때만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그 세례에 걸맞는 진정한 신앙 고백과 그리고 거기에 뒤따르는 삶이 있을 때에 물로 받은 그 세례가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 세례가 진정 구원받은 백성의 징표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물세례 받은 그 자체가 의미가 있다라고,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것 때문에 구원받았다, 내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주장하는 유대인들의 함정에 똑같이 빠질 수 있습니다.
물을 그 머리에 뿌린 것, 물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 그 자체가 어떻게 그 영혼을 살리고 그의 미래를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직분이 목사라고 장로라고 또 그 어떤 직분이라도 그것이 우리의 구원과 장래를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거기에 걸맞는 신앙 고백과 구원의 감격으로 행하는 헌신의 삶이 있을 때 그때야 그 직분이 하나님 앞에서 의미가 있고 복된 것이지요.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형식 그 자체는 우리의 구원과 천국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여러분 구원받기 위해서 더 열심히 선을 쌓고 더 윤리적으로 더 도덕적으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내가 크리스찬인데, 그래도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그래도 내가 세상 사람들보다는 더 선하게 살아야지. 그래서 이만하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이만하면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아야지. 여러분 혹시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진지하게 자신의 삶을 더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살아보려고 노력해본 사람이라면 여러분 어떤 것을 느꼈습니까? 진지하게 노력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깊은 자괴감에 빠지게 됩니다. 진지하게 노력을 하면 할수록 스스로 자기의 한계와 본 모습을 발견해 가기 때문이죠. 우리는 내가 말한 것도 심지어 내가 마음으로 결심한 것도 제대로 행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자기를 돌아보고 이런 고백을 하지요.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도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그러니 노력하면 할수록 자기의 본성과 자기의 한계를 발견해 갈수록 와, 내가 정말 이것밖에 안 되는 인간이었던가, 내가 정말 이 정도였던가, 이것이 내 밑바닥이었던가, 이렇게 자괴감과 침체에 빠지게 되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면 안 됩니다. 절망을 하셔야 합니다.
적당히 실망하고 아유 다음 기회에 조금 더 노력해보지, 저 다음에는 좀 더 잘해보지, 그러면 영영 소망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조금 더 잘해보려는 노력, 노력과 그 이후의 자괴감, 이 수레바퀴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자기 자신에게 절망하셔서 그 절망의 밑바닥에서 주님의 손을 잡고 일어나야 합니다. 그 절망의 밑바닥에서 십자가를 붙들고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소망이 있습니다. 복음은 결코 우리를 좀 더 윤리적인 사람, 조금 더 종교적인 사람으로 바꾸어 놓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영적인 사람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구원받기 위하여 두려움 때문에 무언가를 애써 더 행해야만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그 구원의 감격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내 아버지의 원하는 것을 내가 행하는 것, 그것이 내 삶의 기쁨이고 내 삶의 이유이고 사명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으로 바꾸어 놓죠. 이것은 그러면 윤리적이지 못하고 도덕적이지 못하다는 뜻일까요? 아니요. 윤리와 도덕을 초월하는 거룩을 향해 나아가는 삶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 죄를 심판하시는 그분의 심판대 앞에서 아무런 차이와 차별이 없다는 것이 바울의 결론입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계속 우리는 다르다, 우리는 저 이방인들, 저 죄인들과는 다르다라고 고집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관해서라면 이방인들에게나 가서 설교하시지 우리에게는 설교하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는 선택된, 우리는 이미 그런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서 예외로 선택되었으니 우리에게까지 그런 것을 가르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유대인들의 모습이지요. 로이드 존스 목사님께서 당신의 그 웨스트민스터 교회에서 로마서를 강해하실 때 어떤 한 부인이 예배를 마치고 밖에 나가더니 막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불평을 하더랍니다. 저 목사 진짜 이상한 사람이에요. 저 목사 우리를 앉혀놓고 우리가 마치 무슨 죄인이나 되는 것처럼 설교합니다. 예배드리러 와서 앉아있더니 우리를 죄인 취급하면서 설교해요. 저 목사 이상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런 불평을 했을까요? 유대인들이 빠졌던 착각과 위선에 똑같이 빠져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다르다.
유대인들만, 그 부인만 그런 착각에 빠져 있을까요? 이천 년 교회사를 되짚어 보면 기독교인들도 얼마나 자주 이 유대인들과 같은 착각과 오해를 반복해 왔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 자부하면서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자부하면서 그러므로 나는 저들과 다르다. 그렇게 비기독교인들을 향하여서 우월감을 가지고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고 경멸하면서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억압하기도 하고 심지어 폭력을 휘두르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던 사건이 교회사 곳곳에 등장하지요. 오늘날에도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유대인들의 오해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속사람이 저기 밖에 있는 사람들과 다르거나 아니면 도 도덕적으로, 도덕적으로 우월해서 여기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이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저 밖에 있는 그들과 똑같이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오로지 형언할 수 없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서 구원의 이유를 찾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 내가 이렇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어떤 것으로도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 안에서 찾을 수 없습니다. 죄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던 내가 어떻게 그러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가 되었는가? 어떻게 이 영원한 소망과 하나님의 은혜와 이 모든 축복을 다 받게 되었는가? 그 이유가 내 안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오직 찬양 받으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지 결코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할 자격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그 모든 것들을 판단하시고 우리는 다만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부르셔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깨닫게 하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그 먼저 깨닫는 우리의 모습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연약함과 죄를 볼 때마다 더 가슴을 치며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직 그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알기에 더더욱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불러주신 이유는 저 세상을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세상의 죄와 허물을 보면 같은 마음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주님의 마음으로 중보하고 그들을 섬기는 자가 되라고 우리를 먼저 불러주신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깨달아 알고 먼저 부름받은 대로 주님의 뜻을 행하며 주님을 닮아가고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